자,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9절입니다. 1장 죄송합니다. 1장 6절인데 잘 나간다 다르게 나갈 것 같습니다. 1장 6절인데요. 1장 6절 함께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서 1장 6절. 예. 자, 성경 다 갖고 오셨죠? 1장 6절입니다. 제가 9절로 잘못 방송실에 보냈습니다. 1장 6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잘 귀로 들으십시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오늘 제목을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성령의 기쁨. 시작. 예, 성령의 기쁨. 지난주 월요일 오후 2시경이었습니다. 월요일이 쉬는 날이었지만 노회 회록 정리를 위해서 교회에 가고자 했습니다. 이제 막 차를 몰고 교회 정문을 지나고 있는데 우리 안수 집사님 한 분이 어떤 차량의 주차를 돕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집사님이 반가워서 차를 멈추고 인사를 하고자 했는데요. 바로 그 순간 그 차에서 어떤 낯익은 부부가 나왔습니다. 그 부부는 예전 교회 성도였고요. 한 8년 만에 처음으로 얼굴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제게는 먼 친척벌, 저희 어머님의 고모의 아들, 이렇게 먼 친척벌이 되는 분이었는데 예전 교회에서 조카가 목사가 됐네 하면서 이렇게 반가워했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부부가 어떤 일로 여기 오셨는지 궁금했는데 이쪽 근처에 신촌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불현듯 우리 조카 목사가 이곳에 목회하는 것을 보고는 한번 와보고 싶어서, 그러나 목회자들 월요일 날 쉬기 때문에 보지 못할 거를 단정했지만 보지 못하더라도 그냥 잠깐 교회라도 들러서 기도하고 가려고 그냥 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부가 문을 열고 내리는 그 순간 제 얼굴이 그 앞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부는 기적이다, 기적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부부에게는 굉장히 큰 환난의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큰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부는 많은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에 기도하고 싶어서 그냥 무작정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월요일 그 시각에 그 부부의 표현대로 기적 같은 만남을 서로 경험했고, 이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함께 가졌고요. 그래서 부부는 평안과 기쁨 중에 감사를 고백하며 집으로 귀가를 하셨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대부분이 노예들이나 아니면 가난한 자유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듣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예수님께로 돌아왔죠. 그 가운데에 많은 환난과 핍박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에 놀라운 것을 하나 경험을 했죠. 오늘 6절을 다시 보시게 되면 그들은 많은 환난을 겪었지만, 그렇지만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바로 성령의 무엇을요? 기쁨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성령의 기쁨. 그들은 환난 중에서도 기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본래 환난과 기쁨은 결코 양립할 수가 없죠. 환난은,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어떠한 환난들을 겪으셨습니까? 환난은 각자에게 어떤 슬픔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염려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에게 환난은 깊은 우울을, 또 어떤 분들에게 환난은 분노를, 또 어떤 분들에게는 죄책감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환난은 결코 기쁨과 함께할 수 없죠. 그러나 성경은 거듭해서 너희가 많은 환난을 겪었지만 성령의 기쁨을 누리고 있노라고 말하고 있죠. 로마서 5장 3절에도 보게 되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뭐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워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야고보서 1장 2절에도 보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혹은 시련을 당하거든 온전히 어떻게 하라고요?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 믿지 않거나 믿는 사람이거나 동일할 수 있지만, 그러나 동일한 환난 속에서 예수 믿는 성도들의 분명한 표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쁨이 됨을 믿습니다. 기쁨. 자, 옆 사람 얼굴을 한번 보시면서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한 주간 얼마나 기쁘셨습니까? 한번 여쭤보시겠습니까? 시작. 한 주간 얼마나 기쁘셨습니까? 예. 여러분, 환난 중에서도 성도들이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그 자체가 기쁜 소식이죠. 여러분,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더라도 여러분 주인공들이 환난을 겪으면 여러분 그 다음 장면에 뭐가 나옵니까? 며칠 동안 우리 가족끼리 무슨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았는데요. 큰 사고를 일어 가족을 잃자 그 다음 나오는 장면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열심히 홍성교회 가서 기도한 장면이 아니라 어느 음침한 곳에 가서 밤새도록 소주 들이키는 뭐 그런 장면들, 또 너무 마음이 고통스러워서 밤새도록 이렇게 술 진탕 마시다가 취한 모습들, 아니면 뭔가 분노를 표출한 모습들로만 이어졌었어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들은 환난 중에도 무엇을 누리냐면 기쁨을 누립니다. 기쁨. 저는 오늘 밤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 함께 기도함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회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성도가 환난 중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성도가 환난 중에 기쁨을 누리는 것은 뭔가 의지가 강렬해서도 아니고 뭔가 열심히 특심해서도 아닙니다. 성도가 환난 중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 때문에. 6절을 조금씩 더 보면요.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기쁨. 즉 성도가 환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덕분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언제 우리 안에서 내주하고 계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혹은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서 계시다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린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14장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이 보혜사라는 뜻은 문자적으로 보존할 보자에 은혜의 자, 스승 사자죠. 은혜를 보존하는 스승. 어떤 은혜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성취한 은혜를 날마다 보존해 주시는 스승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상담가, 조언가, 변호사 등등으로 번역을 했죠. 성령 하나님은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약속을 실현시켜 주세요. 예수님이 하신 약속 가운데에 오늘 본문과 연관된 아주 중요한 약속, 요한복음 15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요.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성도들 안에 있어 성도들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 약속을 우리 안에 거하시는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실현시켜 주십니다. 아무리 성도들이 환난을 겪는다 할지라도 성령님은 이 예수님의 약속을 누리게 하시죠. 바로 예수님의 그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기쁨을 날마다 공급받게 하시죠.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쁨, 그 기쁨을 날마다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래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모습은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기쁨의 하나님. 여러분이 어떤 성화를 보게 되면 성화에 그려진 하나님 모습 모두 다 근엄하고 아주 무섭고 심각하고 우울하고 그런 얼굴이죠. 그러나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또 하나님은 당신의 기쁨의 교제를 위하여 인간을 창조하셨고요.
또한 하나님은 자신의 기쁨을 위해 하나님의 형상을 좇아 우리들을 빚으셨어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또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기쁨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 땅에 속죄물로 오셨죠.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십자가를 지시고 수치를 이기는 그 동기도 무엇이었냐면 기쁨이었죠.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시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환난으로 고통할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말씀하기 시작하시죠. 네가 불 가운데 다녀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하고 네가 물 가운데 다닐지라도 물이 너를 엄몰하지 못하리라. 끊임없이 성령은 우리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이 환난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해도 성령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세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 딸아, 내가 처음이고 내가 마지막이야. 환난이 처음부터 있던 것이 아니야. 바로 내가 처음이고 환난이 영원한 것이 아니야. 바로 내가 끝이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우리 속에 기쁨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겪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먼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나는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공급받고 있는가? 혹시 환난을 핑계 삼아 성령님과의 관계가 멀어지진 않았는가? 또 성령을 근심시키는 죄를 짓고 있진 않는가? 분명히 성령은 이리로 가라고 하셨는데 나는 저 반대로 감을 통하여 자꾸만 성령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있는가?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환난을 겪는다 할지라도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내주하셔서 우리 속의 기쁨을 더욱더 타오르게 만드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고통할 때에도 성령은 우리 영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만드시고요. 또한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우리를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본래의 모습이 근엄하고 우울한 것이 아니라 바로 기쁨과 즐거움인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좀 더 더 기뻐하셔야 돼요. 좀 더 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앞에 1장에서는 성령의 기쁨을 강조하고 나서 데살로니가전서 마지막 5장 16절은 이렇게 명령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환난이 있든지 없든지 항상 기뻐하라. 저와 여러분, 오늘 밤 성령의 기쁨을 통하여서 이 항상 기쁨을 누리는 삶을 일터에서든 사업장에서든 학교에서든 어떤 곳에서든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눈을 보시면서 축복합시다. 항상 기뻐하세요 라고 시작. 항상 기뻐하세요. 예.
두 번째로, 왜 성도가 환난 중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냐면 성경 말씀이 기쁨의 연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기쁨의 연료. 활활 기쁨이 타오르려면 말씀이 필요한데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공급해 주시죠. 다시 6절 말씀을 더 보시게 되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무엇을 받았다고요? 말씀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말씀. 바로 복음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이들은 받았죠. 이 성도들이 환난 속에서도 기뻐했던 것은 바로 받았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령의 기쁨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아멘하며 받아들였죠. 마치 불이 예전에 캠프파이어 해보면 나무가 있어야 활활 타오르게 됐죠. 처음에 기름만 있으면 안 되고요, 계속해서 나무를 공급해 주어야 활활 타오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 내면 안에 성경 말씀이 있어야 기쁨을 활활 타오르게 만드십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말씀과 함께 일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 주님은 이미 그 환난을 대비하는 말씀을 먼저 주세요. 왜냐하면 주님은 당신의 허락이 없이는 어떠한 환난도 우리에게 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주신 말씀을 듣게 됐죠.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게 되고 또 그 말씀을 통해 간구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마음에 부어짐을, 말씀을 통해 부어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앞서 월요일 날 우연히 만난 그 부부는 아직 젊으신데 남편분에게 최근에 암이 발병되었기 때문이었어요. 근데 그 암은 희귀질환이었고 매우 파괴적인 예후가 좋지 않은 암이라고 병원에서 들었습니다. 남편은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을 다시 옮기는 가운데에 신촌에 있는 어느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고는 무작정 저희 교회를 찾아오셨던 거였어요. 그 사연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무작정 오셨을까. 그러면서 이 부부에게 여쭈어봤어요. 혹시 이 환난을 겪으시면서 주님이 주신 말씀을 이미 받은 게 있으세요? 그러자 자매님이 열심히 주일학교 교사도 하시고 아주 헌신적인 분이신데 몇 가지 말씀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어요. 가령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말씀이라든지 한 세네 가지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이야기를 나눈 가운데에 제 마음속에 로마서 8장 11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연하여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그 부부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말씀을 붙잡자고, 그리고 같이 기도하자고, 부활의 성령으로 인하여 죽을 육체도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또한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말씀, 이 환난이 죄악으로 인한 정죄의 결과가 아님을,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의 성령의 통치를 받고 있음을 주장하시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눈물로 함께 기도하고, 남편분께서는 하나님의 그런 살아계신 그런 통로가 되고 싶다고 그러면서 같이 사진 찍자고까지 하셨습니다. 어제 다시 제가 전화를 드려봤어요. 어떠셨는지 그랬는데 이분이 두 가지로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는 그날 월요일날 경험했던 기적적인 만남과 또 로마서 8장 11절 그리고 1절 2절의 말씀을 가지고 목사님 지금 제 마음이 너무 평안해요. 너무 평안해요. 그러면서 전화기 너머에 굉장히 밝은 표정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것처럼 그렇게 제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환난을 당할 때에 성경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성령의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이 세상 어떠한 외부적인 것으로 채운다 한들 내부에서 계신 성령의 그 기쁨을 대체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둠이 가득한다 할지라도 눈을 들어서 때로는 말씀을 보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강렬하더라도 의지를 다해 성경을 펴십시오. 성경을 펴는 순간 구구절절 하나님 말씀이 눈에 보일 것이고요. 그리고 구구절절 성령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통해 소망을 부어주실 것이고 위로를 더하실 것이며 지혜와 비전과 인내를 우리 가운데에 다시 한번 타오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왜 성도가 환난 중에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냐면 바로 성화의 소망이 가득해지기 때문에, 성화의 소망, 바로 예수님 닮는 기대감이 가득해지기 때문입니다. 기대감. 6절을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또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큰 환난을 겪고 있었지만 그들은 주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되었어요. 주님을 닮아가는 것을 3절에 세 가지로 묘사하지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고 있단다. 그러니까 그들은 많은 환난을 겪고 있었지만 믿음의 열매는 더 풍성했고요. 어려움은 많았지만 성도들끼리 사랑의 수고는 더 가득했어요. 또 힘이 들었지만, 일터와 사업장에서 힘들었지만 오히려 소망의 인내는 더 강렬했어요. 즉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더 강렬해진 걸 보고 바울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야, 너희들이 환난 중에서도 더 주님을 닮아가고 있구나. 그래서 그들은 바울의 기쁨이었고 하나님 앞에 면류관들이었습니다.
여러분가 고난받을 때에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이번에 이 고난을 통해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실까라는 기대감을 성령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우리 생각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죠. 이것은 우리의 어떤 경험으로 말미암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자꾸만 그림을 그리게 하세요. 야, 너 이 시련을 통해 어떻게 닮아갈 것이 기대해봐. 너 이 어려움을 통해 어떻게 주님을 닮아갈 것이 기대해봐. 너가 이 고난을 통하여, 이 어둠을 통하여 어떻게 믿음이, 어떻게 소망이, 어떻게 사랑이 더 강렬할지를 기대해봐. 그래서 끊임없이 알지 못하지만 기대감을, 로마서 5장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어진 바 되었다고요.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부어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저자도 정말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71절에 보면 이렇게까지 고백했죠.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결국 성도의 고난은 성화, 즉 예수님을 닮아가는 기쁨의 훈련 과정임을 믿습니다. 기쁨의 훈련 과정이에요. 자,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제 개인적으로 그렇고 무려 4년간, 약 4년간 반복되었던 어느 하나의 사건에 아주 귀한 기도응답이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서울 서부지방법원의 법정에 계속 출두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산의 이 경내에 쇠문이 도로교통을 방해했다는 혐의 고발일장이 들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지난 40년간 부활산의 경내, 분명 우리의 땅이었고 소중한 경건의 땅이었지만, 그러나 바로 옆에 계신 분이 자신의 그런 어떤 묘지를 조성하는 가운데에 함부로 우리 허락 없이 이제 공사 차량, 덤프트럭 다니며 우리 어떤 기물을 망가뜨리고, 그다음에 이제 마당에 거실에 허락 없이 다닌 걸 통하여서 우리 땅에 이렇게 좀 출입의 제한을 하는 것을 했었죠. 만약 그 경내가 도로로 받아들여지게 되면 우리 후손들에게 큰 빚을 안겨다 줄 수가 있는 사건이었었죠. 저희 당회원들이 참 많이 기도를 드렸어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법적으로 부활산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간구했었습니다. 터무니없는 이런 억측적인 이런 형사 고발건에 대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었죠. 덕분에 저는 법원 구경을 실컷 했습니다. 예, 실컷 구경했어요. 물론 가시게 되면은 이제 방청객들이 있고 이제 판결 기다리기 전에 앞에 있는 분들이, 예를 들어 죄수복 입은 사람들이 나와서 심각한 죄목, 예를 들어 뭐 사기죄, 뭐 폭행죄, 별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외국인 노동자들도 많아서 뭐 러시아어, 영어로 통역받고는 이제 뭐 이렇게 풀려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법정 뭐 징역 2년 뭐 선고받는 것도 보고, 뭐 다 그런 것을 눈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급기야 이제 지난 몇 주 전에 이제 검사 측에서는 벌금을 내렸어요. 이거는 도로교통 방해다 해서 이렇게 딱 벌금을 내렸어요. 그리고 저보고 이제 최후 변론을 하래요. 최후 진술을. 그래서 뭐 누가 준 이렇게 멘트가 있었지만 그거 다 그냥 내려놓고 그냥 솔직한 얘기를 했습니다. 솔직한 얘기. 이거는 부활산 경매이고 이러이러합니다라고. 근데 말해놓고 나서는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괜히 그렇게 얘기했나? 우리 판사님의 노용을 받아서 엉뚱하게 된 거 아니야? 막 별 생각이 많이 있었어요. 아, 그렇게 말하지 말걸. 막 온갖 생각으로 있었죠. 지난 수요일 날 판사님이 최종 그런 판결을 내리셨어요. 어떤 판결을 내리셨냐면, 피고인은 공소사실을 부인하고 있으나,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그러나 중간중간 다 생략해서 그 땅은 도로가 아니니 피고인은 무죄. 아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셨습니까? 아, 무죄라고, 무죄, <laughs> 무죄, 무죄. <laughs> 예. 당연한 판결이 이제 내려진 거죠. 당연한 판결이. 막상 법원의 분위기는, 법정의 분위기는 어느 하나로만 논리를 계속 법의 논리를 대기 때문에 저는 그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아, 벌금 맞겠다. 만약 그러면 후손들 위해 그 다음 수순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변호사님도 그렇게 확신을 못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무죄를 받고 깨끗하게 해결됐다고 하자 변호사님도 굉장히 기뻐하셨었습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공의를 이 가운데에 경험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최후 심판을 묵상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최후 심판의 날 산자나 죽은 자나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백보좌 심판대에 다 소환이 되지요. 그날 어떤 이들은 영원한 수치를 받을 것이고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을 것이고, 그러나 그날 우리는 우리 대신에 영원한 형벌을 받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대신에 죄수가 되셨고 또한 친히 변호사가 되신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 우리는 그날 영원히 수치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법원에 가면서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정에서의 우리를 향한 은혜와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참 많은 통찰력과 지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번 주 오후 예배 때 함께 나누겠지만은, 여러분, 모든 환난은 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끝이 있어요. 끝이 있어요. 모든 환난은. 비록 우리는 그 환난의 끝을 잘 몰라요. 몇 년, 모월, 모시에 끝날지 잘 몰라요. 또한 우리는 이 환난의 크기와 깊이도 다 알지 못해요. 그러나 놀라운 것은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은 환난의 끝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은 환난의 그 크기를 잘 알고 계시고, 예수님의 성령은 그 환난을 통해 우리 속에 당신의 형상을 빚어가실 것을 미리 바라보고 기뻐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대입 수능을 얼마 안 앞둔 우리 자녀들, 또 그 어머님들 정말 많이 어렵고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어려울수록 앞에 월요일날 만났던 그 부부처럼 우리의 환난이 극심할수록 성령 하나님 더 비상하게 역사하세요. 또한 내가 사업장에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과제를 안았거나, 또한 우리 부부관계든 우리 일터에서든 가정에서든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을 겪을 때일수록 성령 하나님은 더 강렬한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다 준비를 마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 주님, 저 여기 있어요. 주님, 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성령 하나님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 안에서 위로와 소망과 능력을 충만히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모든 환난의 끝이 있음을 기대하시면서 주 앞에 나아가시는 이 아름다운 기쁨의 가을 보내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